Say that shit like you just got your motherfucking.
자, 슈슈입니다. 야시로 3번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3번에 지금 좀 가망성 있는 캐릭이
最高に燃えたぜ。
야시로랑 그 사구가 좀 3번 캐릭으로 좀 있어요. 3번, 네, 다들 애쉬는 좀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아. 3번 애쉬 괜찮거든요? 3번 크로닌 좋아요. 아, 그건 맞지. 와, 잘 봤다. 아니요, 가토 안 빼실 것 같은데. 역각이. 아니, 가토 절대 안 빼실 것 같은데요? 신선님. 그리고 가토가 절대 캐릭터 밀리지 않고 신선님 플레이 스타일에 진짜 가장 적합한 캐릭이에요. 안자, 약손, 강손 저걸로 게임 되게 잘하시는 건데. 대공도 있고. 아, 망했다. 베르나 대공 나갔어. 아니, 지금 초반이라 가지고 다들 캐릭터 찾고 있을 거예요. <laughs> 게임 개판같이 하네, 진짜. 신선님 완전 어이없어 할걸? <laughs> 에너지 찬 거 봐.
아, 이거 안 막아줘? 아, 땀에 이거 막아줘야지, 방금은. 아, 각캔. 아, 이거 내가 너무했다. 미안합니다. 으, 콤보가 너무, 콤보 그 리듬이 너무 구작에 있어. 더 하셔야 돼, 콤보는. 훈수? 아, 이러면서
こんなあっさり負けちゃってさ、恥ずかし くないよね。
서로 실력 쌓는 거죠. <laughs> 저걸 저렇게 넣냐. <laughs> 어이없어 하시네. <laughs> 아니, 야시로 약발 누를 거거든, 저기서. 안 누를 수가 없거든. 야시로 해봐. 저 약발 저기서 손이 그냥 이렇게 모터처럼 이렇게 달려있어요, 저기서.
치즈로요? 예. 강캐 라인이에요. 사기, 98에서는 사기였는데, 사기 정도는 아니고, 여기서 강캐. 야! 아마 옛날 랄프보다 더 짜증날 거야. 옛날에 랄프 강발 맞으면 끝이었거든요? 여기선 강발 맞으면 한 번 더 또 있어. 붙어 있어가지고. 막 누르는 거 맞아요.
見かけよりやるじゃねえ。
막 누르는 거 맞아. 근데 약간 1번은 좀 조심히 눌렀는데 2번에서는 비겨도 됩니다 생각해가지고 막 누른 거지. 유리하진 않아요. 유리하진 않은 것 같은데? <laughs> 연병이. 나도 몰라 이거.
강은 딜캐 안 돼요. 약은 딜캐 돼요. 아, 미안합니다. 아씨. 아, 지금 치즈루에 정신 못 차리시는 것 같은데? 아, 저거 왜 안자강발 먹어? 나 저거 가포 하라고 하고 한 건데 저거 진짜 개좋네 저거. 일부러 가드 안 깨고 계속 다리 걸라 그랬어. 아, 저거 그 하단에 가포 있는 게 어딨어, 가포가. 그럼 가포가 아니지. 아, 망했다 이거. 잠깐만요. 아, 잠깐만. 나 이거 애쉬 질 수도 있어. 근데 한 방은 있긴 한데.
아, 살았다.
やっぱ君じゃダメだね。シェンやデュオロンくらいじゃないとさ。
사기치시네. <laughs> 살았다, 살았다. 진짜 뽕 맞췄네요. <laughs> 아, 잘 됐네요, 이번 판. 아니, 근데 큐가 너무 못했다. 아, 구석으로 가네. 잠깐만요. 기가 없어서 살았다. 와, 앞으로 조금 가신 거 봐. 미쳤다, 게임. 센스 미쳤다. 와, 앞으로 조금 가는 거 진짜 센스 미쳤다. 제가 저런 걸 못하거든요. 점프 보고 제가 이동하는 걸 못해. 게임 실력과 별개로 상대 선수를 농락한 인성 문제 또. 아이고, 아니라니까. 아이, 기자님, 저기 편집장 데리고 와. 편집장 나오라 그래. 왜 자꾸 없는 말 지어내? 안 보여.
아, 대공 미치겠네, 이거. 와, 최고로 잘 질렀다. <laughs> 고스란히 영상에 나가고 있는 <laughs> 말 진짜 잘하신다. <laughs> 아, 안 닿았어. 아, 잠깐만요. 죽이지 말아주세요. 살려주세요. 필수. 아, 잠깐만요. 아, 야시로 기 4개잖아. 저거 아마 알고는 계실걸요. 근데 모르겠어. 아직 콤보는 익숙하진 않으신 것 같아. 아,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아저씨. 살려줬어, 살려줬어. 아, 아깝다. 아, 맙소사. 아, 나 기회 있었어. 기 몰아주려는 생각은 아마 없으실 거야.
언토트크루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우, thank you, follow me. Thank you.
Round one. Ready? Go!
아, CD가 아닌데, 이거. 아, 저거 야비 아니에요. 판정 아직도 없나봐, 안자강손. 이번에 안자강손 안 고치긴 했어. 이번에 안자강손 아예 안 건드린 건 맞아. 근데 저거 지르는 거 맘 맞는 건 좀 그렇다. 큰일 났다, 이거. 주캐가 더 안 먹혀, 이제는. 늘어난 경지. 저거 근데 예전부터 신선님이 제일 잘 피했어. 나의 이상한 심리를 아시는 건지, 다 보고 반응하는 건지 모르겠어. 아, 저 안자강손 거슬린다. 아이고, 이거 안 돼? 맞아요. 익숙한 캐릭을 또 잘하시는 것도 있잖아. 이렇게 맞아? 에헤이, 끝났다, 이거. 신선님 보고 반응해요? 이거, 이씨. 큰일 났네, 이거. 나, 오히려 랜덤을 해야지 더 잘 이길 것 같아. 이거는 이제 신선님이 예전에 저랑 이제 게임했던 거를 기억하시고 약간 그런 걸로 하시는 것 같아, 게임을. 좀만 더 잘해봅시다. 맞아요. 저거 맞으면 캐릭터 죽어 있어요. 이게 에너지는 반다는데 그 반이 중요한 게 아니야.
맞아요. 치즈로는 거의 안 해봤지. 맞아요. 사람마다 스타일이 달라서 천천히 저렇게 보면서 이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내가 왜 지는 거야, 이거? <laughs> 심리전 이겼어. 자존심 싸움 이겼어. 좋아. 아, 잘못 눌렀어. 슈네이보다? 슈네이 잘 만들었어. 제가 볼 때 다들 뭐 이상하게 얘기하는데 슈네이 괜찮은데. 왜 지는 거야, 이거? 아, 그렇죠. 저 말은 맞는 것 같아요.
私がデザインした 方が良かったんじゃない？
주인공으로서의 뭔가는 좀 이펙트가 좀 약하다 그래야 될까? 주인공이라고 가정했을 땐 별로다. 표 이오리 막 이런 애가 훨씬 낫지. 료, 테리 막 이런 애들. 근데 시대가 변했으니까 약간 그렇게 만들지 않았을까요? 신세대? 신세대 말이 너무 올드한가?
아, 괜히 낙법 안 하시네, 이거. 아, 잠깐만요. 아, 이렇게 돼, 이제? 앞으로 많이 간다고는 들었어. 앞으로 많이 간다고는 들었어. 근데 이렇게 되는 거야? 아, 큰일 났네, 이거. 못 지르겠네, 이거. 이게 한 대 한 대 때릴 때마다 앞으로 간다고는 들었는데, 저거 이제 콤보 안 되네? 맙소사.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게 안 되나? 아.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데이브님. 종잡을 수 없다. <laughs> 메인 탱크. 야시로 어퍼 카운터. 말하자마자 대주? Oh my god. 야옥살.
모니터 유리창 깨지고. 어씨, 저거 어떻게 했죠? 와, 유튜브 키워서 슈퍼챗 열어드려요? 1000분 있어야 돼요. 감사합니다. 말씀만이라도. 이거 쓰면 어떻게 돼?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언제나 초반에 좀 헤매시네, 신선님. 제가 약간 캐릭터 바꿔가면서 흔들어서 문제가 있었어.